크리스마스란 별로 그런 의미가 없는데.
편안함을 기대하고
가족이랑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날이라고 생각을 해요.
저희 딸이요, 귤 까먹재요. <laughs>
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.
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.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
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
나는 유향을 드려.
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.
나는 황금을, 나는 몰약을,
나는 유향을 드려.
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.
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. 기뻐하라 베들레헴아, 너는 작지 않도다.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.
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.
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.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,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.